함양 이연리 석불. 예. 함양 이연리에서 이렇게 석불을 덜해서 여기 상림숲에 다녀왔네요. 네, 우리나라 잘 되길 간절히 비옵나이다. 네, 여기는 연리목입니다. 연리지가 아니고 연리목. 밑에서부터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다른 나무가 이렇게 올라갔네요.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있는 나무가 느티나무, 왼쪽에 있는 나무가 개서나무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네요. 예. 아, 참 보기 드문 연리목입니다. 처음서부터 몸통 전체가 엉켜서 같이 크는 걸로 되어 있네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화목하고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는 각종 비가 들어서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 비의 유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날의 함성이라고 함양군수가 1985년 12월에 올려놨네요. 함양 읍내 장터에서 만든 대한동